그러면 저자들의 감상 인사와 함께 그간의 경과를 좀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이세진 저자께서 나오셔서 인사해 주십시오.
이렇게 토요일날 귀한 시간인데 바쁘실 텐데 멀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뭐 어떻게 감사의 말씀을 올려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. 김은구 회장님, 김승우 회장님, 안평선 대한방송인의 부회장님, 전봉찬 사회 회장님, 임국희 아나운서클럽 회장님, 이장춘 카메라맨 회장님, 안덕성 회장님, 전국찬 사장님, 유혜리 아나운서 실장님, 박경희 박사, 박민정 사무총장님, 그 밖에 모든 분들께 그저 감사하다는 말밖에 드릴 게 없습니다.
조금만 들으시죠. <laughs> 미안.
홍재기 선생을 소개하겠습니다. 감사원 감사관이셨습니다. 그 다음에 천병찬 선생을 소개하겠습니다. 74살 청년이십니다. 그리고 김명석 회장은 제 초창기부터 40년 동안 회장이기 때문에 회장 그만둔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는데도 이름을 별명을 왕 회장이라고 부릅니다. 다시 한번 일어나 주세요. 왕 회장님. 감사합니다. 왕노래를 소개하겠습니다. 저 맨 뒤에 다 일어나 주세요. 왕노래. 일어나세요. 박 기장도 일어나고 엄지점장 다 일어나시고.
오래됐지.
네. 와노래. 네, 저희 와노래는 저희 이계진, 이세진, 전우벽, 김상준, 뭐 한인현 선생 이렇게 다섯이 차를 마셨습니다. 부부 동반으로 마시는데 최근에 숫자가 늘어나서 저희 처제 내외까지 두 팀을 더 모셔서 이렇게 숫자가 늘어났습니다. 저쪽에 전우벽 아나운서, 옆으로 안경 쓴 얼굴 동그란 분이 제 집사람입니다. 그 옆에 박창규 아시아나 기장 끝내고 지금 건설교통부 심사관으로 가 있습니다. 내외 막내 처제입니다. 그 다음에 둘째 처제 두 분 소개하겠습니다. 엄지점장은 마지막 직함이 제1은행 기업영업부장이신데 마지막 순간에 만진 돈이 3조 5천억이랍니다. 돈 많이 만지신 분입니다. 김상준 박사 이쪽에 소개하겠습니다. 아시죠? 신교대의 달인 동아방송예술대학의 교수로 취임해 계십니다. 그 다음에 이계진 저자.
기왕 시작했는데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. 앉아주세요. 이세진, 이계진 뭐 형제야 친척이야 이렇게 평생 뭐 질문을 받아왔는데 제가 쭉 따져보니까 제 선대, 중시조 선대에서 저희 할아버지는 정종 임금의 아드님이시고 또 이계진 의원 할아버지는 태종 임금의 아드님이시고 효령대군이시고 그래서 아마 선대 중시조가 사촌간이십니다. 그렇습니다. 저희는 석봉원이고 저쪽은 이제 효령대군이시고 그렇습니다. 그런 연유 때문에 책을 더 긴밀하게 썼을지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이제 오늘의 저자 이계진 아나운서께서 초청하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.
저쪽부터 여동 선생 오셨습니다. 광고의 달인이십니다. 우리 호재 천남인용 회원입니다. 양포 홍김식 선생이십니다. 그 옆에 대학 때 이미 국무총리상을 수상한 건축사이십니다. 저희 집을 설계했고 김승한 제 선배님 저기 충청도에 사실 때 집을 설계해 드린 그런 분입니다. 배구 선생이십니다. 박수 한번. 그 옆에 저희 건농의 회장이신데 서울대 공대를 나왔는데 저한테 농사를 배우고 있습니다. 잘 짓고 있습니다. 효전 회장이십니다. 새벽부터 밭에 와 엎드려서 일을 해서 효전이라고 지었습니다. 그 옆에 마음은 자기 고향에 가 있고 우리 집 밭에 와서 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 심향 선생입니다. 사업하시는 분. 그 옆에 색소폰을 부시면서 지금 곤충 사업을 하시는데 사실은 우리 아이들의 초등학교 은사이시기도 하시는데 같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험한 선생이십니다. 그 옆에는 양월이라는 호를 가졌는데 서울 농대를 나왔는데 문학을 전공한 저한테 농사를 배우고 있습니다. 양월 선생이십니다. 또 건너와서 저희 건농의 초대 회장이십니다. 농사짓기를 너무 좋아해서 제 인근에 함께 사시는 분이신데 아주 멋진 외모처럼 넉넉하신 그런 분이십니다. 농선 선생입니다.
이번에는 이제 3인 아나운서 세 분이 나오셔서 소개를 하겠습니다. 이 축출간 3인 아나운서 이야기 방송 그리고 술과 낭만에 대하여 이규항, 이장우, 김승한 아나운서와 함께 이 현수막은 한국다인연합회 사무총장을 하는 전우벽 아나운서가 아주 깔끔하게 찬물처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냥 중간 박수 한번 주시죠.
세 분을 소개하기는 순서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어쨌거나 여기다 이렇게 이규항, 이장우, 김승한 해놨기 때문에 이규항 실장님부터 나오셔서 소개해 주시고요. 인사 말씀은 잠시 후에 하실 시간이 있습니다. 초대하신 분 소개하십시오.
중앙고등학교 5대 사립에 들어갑니다. 저하고 동창이고 또 고려대학교도 동창이고 동아방송 시절에 명연출가 하셨으며 또 춘천방송 총국장을 지내셨던 안평선 선생님 오셨습니다. 아까 이계진 의원이 소개를 했습니다만 제가 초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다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고교생 명 PD였고 그 우리는 고교생 때문에 우리들 세계가 생겼다는 거 아마 체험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. 그게 워낙 유명해져가지고 우리들 세계가 본따간 겁니다. 그때 명 PD이셨고 또 라디오 본부장을 역임하셨고 현재는 모 회사의 고문이시며 회장을 하고 계신 이상욱 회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현장에서 뛰시다가 서울예술대학 광창과 교수로 오래 근무를 하셨습니다. 이인구 교수를 소개합니다. 참 정말로 하시죠. 저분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해인 시를 쓰시는 이해인 수녀가 계십니다. 그 이해인 수녀의 바로 오빠 되십니다. 다시 한번 박수.
먼저 우리 김은구 회장님을 소개합니다. 잠깐 앉아 계세요. 김은구 회장님은 KBS에서 대전방송 총국장, 부산방송 총국장, 경영본부장, 기획관리실장 두루 역임하실 자리는 다 하셨습니다. 지금은 대한언론인회 회장으로 계십니다. 잠깐 일어나세요.
다음에 우리 김수웅 회장님. 이분은 라디오 본부장을 하시고 대구 방송총국장을 역임하시고 또 우리 KBS 사후회 2대 회장을 하셨습니다. 김수웅 회장님. 조금 전에 소개한 그 우리 김은구 대한언론인회 회장님 하나가 빠졌어요. 중요한 게 우리 사후회 초대 회장이십니다. 이봉희 회장. 이분은 체육국장을 하시고 대전 총국장, 부산 총국장, 미주 KBS 사장을 역임하셨습니다. 잠깐 일어나시죠. 저도 세 분만 초청했습니다. 제 말씀 끝났습니다.
네, 아까 자제분은 미리 소개를 하셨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. 빠지신 분이 몇 분 계셔서 이세진 아나운서가 다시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
사회 잘 본다고 칭찬했더니 지금은 잘 못 봤습니다. 빠지신 분이 아니라 제가 특별히 말씀을 드리려고 일부러 순서를 늦췄습니다. 그거 몰랐죠? 저희 회사 사우회 2500 사우회를 이끄시는 전봉찬 회장님을 맨 끝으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이 전봉찬 회장님은 현역 시절에 경영 쪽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인사국장도 하시고 여러 가지 주요 보직을 다 거치시고 본부장까지 역임하셨습니다. 금년에 KBS 사우회 회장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 원래 유명한 분은 맨 마지막에 소개하게 돼 있는데 한 분이 더 계십니다. 인국회 아나운서 클럽 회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차가 많이 막혔죠? 딴 사람 같으면 차가 많이 막히셨죠? 라고 얘기했을 텐데 감사합니다. 앉으세요. 네. 언제나 청년이시고 언제나 처녀이십니다. 한 분 끝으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이장춘 춘하추동 회장님을.